안녕하세요. 대구 캠핑리버입니다. 웨이브2 문의가 많은데요. <clears throat> 웨이브2를 차에서 사용하는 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차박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유행이잖아요. 차에다가 뒤쪽에 평상을 이렇게 만드시고 이제 안에 무시동 히터나 무시동 에어컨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웨이브2만 있으면 이 두 개를 한꺼번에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엔진을 틀지 않고 배터리 힘으로 하는 거예요. 자, 웨이브2는 하단에 있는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이 에어컨 겸 냉난방기, 그러니까 히터도 되고 에어컨도 되는 이 제품, 이 웨이브2거든요. 이 제품을 이용할 수 있어요. 220V가 없어도 밑에 있는 배터리로 할 수 있어요. 요즘 그만큼 성능이 좋아졌는데요. 요것을 차에다가 설치를 하고 작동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여기에 있는 여기 쪽으로 나오는 시원한 바람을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요. 예. 요것을 차에 세팅하기 위해서는 요 웨이브의 앞쪽 그리고 뒤쪽에는 공기 흡입구고요. 그리고 이 상단의 전면은 제가 사용하는 공기고요. 이쪽은 폐공기예요. 폐열과 폐공기가 나가는 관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반드시 차량 밖으로 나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관을 뽑아 놨고요. 그리고 외부에 있는 신선한 공기는 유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관을 해서 이렇게 뒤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 요 모든 제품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웨이브2를 사시면 이 배관과 브라켓이 다 포함되어 있고 이 스폰지까지 있어요. 혹시나 개봉하시고 이 스폰지 버리시면 절대 안 되고요. 예, 잘 보관하셨다가 차에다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단 이 뒤쪽에 보시면 여기는 없어요. 이건 차마다 유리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스폰지 등을 잘라서 이렇게 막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 유리를 쫙 올려주시면 여기 딱 끼게 돼 있어요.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자, 에어컨 사용법은 저희가 별도로 유튜브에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차 안에서 차박용으로 웨이브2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웨이브2는 차에 맞게 이 위치를 조정해 주시면 되고요. 단 이 보조 배터리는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 에코플로사의 델타2, 뭐 델타 1600, 2000 이런 제품들을 요즘 다 한 개씩 가지고 계시잖아요. 예, 그것을 연결해서 쓰시면 더욱 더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또 유료 캠핑장에 가신 분들은 220V 선이 다 있거든요. 예, 연결해서 바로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웨이브2를 이용해서 차박용으로 사용하는 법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